우리 지난 시간에 지나간 때는 나의 뜻대로 살았다. 그것은 족하고 이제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를 너희가 원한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건 무엇일까? 오늘 7절 말씀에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말, <clears throat> 종말이라는 말입니다. 종말은 예수님 오셨을 때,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가 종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 때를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정신을 차리고. 앞에 얘들아 정신 차려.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는데, 이 정신을 차리라는 말은요, 조금 깊이 더 묵상을 해봐야 돼요. 오늘 8절에서 10절까지 보면 반복되는 한 단어가 나옵니다. 서로예요. 서로. 서로 사랑할지니, 서로 대접하기를, 서로 봉사하라. 이 서로라는 말은요, 상대방이 있고 또 우리 서로 사이에 서로를 대하여 봉사하고 사랑하고 섬기라, 이 말이 아니고, 이 서로라는 말은 나 자신을 위하여 그런 말입니다. 전혀 기존의 개념과는 다르죠. 사랑을 하는데 상대방을 섬기는 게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 말이고, 상대방을 대접하고 섬기는 게 나를 대접하고 섬기는 길이다. 이게 교회라는 말입니다. 교회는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몸이다, 몸. 여러분, 몸은 두 개입니까? 한 개입니까? 몸은 하나예요. 몸은 지체가 여럿이지만 하나입니다. 제가 최근에 허리가 좀 안 좋아서 <clears throat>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으러 갔어요. 근데 여러분 다 경험하셨겠지만 허리가 아프면 허리에 <clears throat> 침을 놔야 되는데 허리보다도 다른 곳에 침을 많이 놓더라고요. 심지어는 머릿속에까지 침을 놓고, 또 발 끝에도 침을 놓고, 다리 군데군데 침 놓고, 뭐 이런 팔 이런 데다가도 다 침을 놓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건 허리 아픈 게 저는 한 몇 번 갈 줄 알았는데 저는 그래요. 한 번 침 맞고 그냥 너무 좋아졌어요. 여러분, 왜 허리가 아픈데 허리만 집중 침을 놓으면 되는데 왜 여기저기 침을 놨는데 좋아질까요? 몸은 저는 한의학 지식이 없기 때문에 모르지만 그게 뭐 신경인지 아니면 혈인지 몰라요. 그런데 서로 연결이 다 되어 있다는 거죠. 과학적인 거 아닙니까? 이거 어느 부위에 침을 놓든지 간에 그게 다 허리를 낫게 하고 몸을 위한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는 몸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각자인 것 같지만 여러분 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서로 그거는 상대방을 섬기고 상대방을 사랑한 것이지만 결국에는 그게 나에게 돌아오는 거고 나를 사랑하는 길이고 나에게 유익한 것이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전체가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서로의 사랑 나눔을 통해서 여러분 다 같이 잘 되는 공동체. 여러분 이게 천국이에요. 천국은 차등이 없고 천국은 1, 2등이 없습니다. 천국은 다 같이 1등이고 천국은 다 같이 성공해요. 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그렇다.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정신을 차리고, 이게 바로 정신을 차린 거예요. 종말의 때를 이 관점, 이 사상, 이 말씀대로 너희가 살아라. 세상에선 박해가 있지만 우리 교회 안으로는 서로를 위해 살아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이게 정신을 차린다는 말 뜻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무엇하라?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기도. 여러분, 그런 기도는 누구를 위하여 합니까? 물론 나를 위한 기도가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 필요합니다. 내가 먼저 힘을 얻어야죠. 그런데 힘을 얻고 건강을 얻고 물질을 공급받고 기도를 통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다음은 묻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은 다음이 있어야죠. 울산에 가면 명성교회라는 교회가 있대요. 우리 교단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김종혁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내년 다음번 총회장이 되신다고 해요. 우리 교단 지금 부총회장이시고, 저는 그런 방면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딱히 관심 가질 일은 없었지만 이 울산 명성교회가 가정교회를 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 김종혁 목사님 메시지도 들어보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교회도 살펴보고 했는데, 이 목사님이 부산의 수영로 교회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셨다고 해요. 수영로 교회는 정필도 목사님 지금은 소천하셨지만 참 많이 기도하신 분이고 기도 목회하신 분이고 기도로 교회를 그렇게 대형교회로 일구어내도록 쓰임받은 분이시죠. 그 밑에서 훈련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시고, 지금도 보니까 철야 기도하는데 11시에 시작해가지고 밤을 새우는 것 같아요. 근데 여튼지간에 그렇게 해서 기도하고, 근데 이 목사님이 그 교회 처음 부임하실 당시에 파송한 선교사가 한 명이래요. 한 명. 근데 지금은 몇 명일까요? 22명이래요.
협력이 아니고, 협력은 매월 10만 원, 20만 원 후원하는 거고, 파송은 생활비 전체를 책임지는 겁니다. 그런 선교사가 22가정이면 여러분 교회 감당이 될까요? 규모가 저희보다 훨씬 더 크고요. 여러분, 이런 교회는요 예외 없이 잘 됩니다. 기도해서 여러분 그 기도해서 받은 거 가지고 응답 받았어요. 무엇을 위해 쓰겠습니까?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계에 많은 성도가 있고 많은 교회가 있고 앞으로 구원받을 많은 하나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이 우주적인 교회, 이게 다 하나예요. 다 그리스도의 지체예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어느 민족에겐가 우리가 선교사를 보내서 그들을 섬긴다고 할 때 여러분 그거는 우리 교회를 위한 게 결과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 전체를 하나님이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교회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응답하시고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부족하지 않게 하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이 세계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을 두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복을 주셔서 이들로 말미암아 세계 만방 가운데 주의 복이 흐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기도 응답하세요. 여러분 목장에 모여서 기도하십시오. 모여서 기도할 때 거기 하나님의 권능이 경험돼요. 왜 혼자도 기도하지만 모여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120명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그곳에 함께하고 너의 기도를 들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여서 기도할 때 왜요? 혼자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모여서 서로의 아픔과 서로의 아쉬움과 서로의 위로점과 서로를 위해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간절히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할 때 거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서로를 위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신 응답하신 역사가 여러분 모여서 기도할 때 목장에 가셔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세요. 기도가 응답돼요. 마지막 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8절로 가봅시다. 8절 여기 같이 읽읍시다. 8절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저기 사랑을 하라. 네, 서로 사랑하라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서로 사랑, 뜨거운 사랑은 허물을 덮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허물을 덮어요. 여러분 허물을 들춰내는 경우가 있고 허물을 덮어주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아이들 유초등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조금 더 크게, 하나님은 잘못을 덮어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아멘. 천장이 떠나갈 정도로 아멘. 떠나갔다 이제 믿음으로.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후에 술이 취해서 바지를 벗고 수치를 드러내요. 그때 함은 그것을 허물을 드러내고 셈과 야벳은 그것을 옷으로 덮어줍니다. 하나님 여기에 복을 주셨어요. 옷으로 덮어주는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옷이라는 뜻이 있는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그 누구냐면 살몬입니다. 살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여리고성 첫성을 정탐하려고 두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살몬이에요. 근데 이 살몬이 누구하고 결혼하냐면 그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하고 결혼을 해요. 이 기생이 라합이 두 명을 숨겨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데 큰 조력을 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우리가 말씀을 보면 라합과 살몬이 부부가 돼요. 근데 라합은요, 기생이죠. 여러분, 기생은 실은 여기 우리 뭐 자녀들이 있어서 조금 표현하기 그렇지만 창녀입니다. 벗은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살몬은 옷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이름이. 이 둘의 조합을 보세요. 벗은 여인의 그 수치와 부끄러운 벗음을 살몬이 아내로 맞아들여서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남자가 그런 여인을 아내로 맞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그 부끄러운 것을 벗은 모습을 살몬이 덮어주는 것이죠. 이 두 사람 사이에서 누가 태어납니까? 보아스가 태어나죠. 보아스도 같은 일을 해요. 룻이 이방 여인인데 결혼 한번 했던 여인 아닙니까? 이 보아스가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덮어주는 거죠. 이 둘 사이에 누가 태어납니까? 제가 다 말씀. 그렇지, 오벳. 누구야? 손 들어봐. 응? 오벳. 오벳이 태어나죠. 그 다음에 이새, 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예수님이 태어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실 일을 미리 보여준 거죠. 누가 벗은 자예요? 우리가 벗은 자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끄러움과 수치 속에 살아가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의의 옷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덮어주신 것이죠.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이라고 인정을 해 주실 자들이 우리가 그래서 된 거 아닙니까? 덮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볼 때 아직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여기 허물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누구 허물입니까?
당신의 허물입니까? 그런 줄 알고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죄 없는 자는 돌로 치라는 거예요. 그 현장에 있었던 그 어느 누구도 여인을 향해 돌을 든, 그리고 돌을 내려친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게 누구 죄예요? 내 허물이요. 내 죄란 말이에요. 내 안에 그보다 더한 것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상대방의 허물이 보입니다. 누구 죄입니까? 교회는 이 땅의 교회는 불완전해요. 그러나 여기 다 우리는 하나예요. 한 몸이에요. 누구 죄입니까? 누구 허물입니까? 덮어줘야죠. 뜨겁게 사랑하고, 뜨거운 사랑은 허물을 덮어줍니다. 여러분, 가족은 뜨겁게 사랑하지 않습니까? 누가 자녀의 허물을 들춰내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덮어주죠. 누가 자기의 치부를 드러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덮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누군가의 허물이 보이면 덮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사역자 가운데 아주 유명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그만 본처를 버렸어요. 그리고 지탄을 받고 이 찬양사역의 그 분야에서 잠시 사라졌다가 최근에 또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지난날의 잘못을 정말 뉘우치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말을 하고 그 전보다 훨씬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다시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분을 우리가 볼 때 지난날의 그런 과거 때문에 지탄을 해야 되겠습니까? 지탄을 받아야 되겠어요? 손가락질 해야 되겠어요? 매장을 시켜야 되겠어요? 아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덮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 살려야죠. 사랑해야죠. 여러분 속엔 그게 없습니까? 내 안에는 없어요? 다 있어요. 그 누구 허물이냐? 바로 우리의 허물이란 말이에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서 누군가의 허물이 보일 때 여러분 덮어줍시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왜? 내가 먼저 덮이움을 받았지 않습니까? 9절 넘어서 10절로 갑시다. 10절 각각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은사를 받고, 선물입니다. 은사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디다 써먹느냐? 봉사라는 말. 누구에게? 서로 봉사하는데, 섬기는데 은사를 쓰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은사는 다 있어요. 우리 여기 아이들, 청년들, 학생들의 은사가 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는 은사가 다 있어요. 나는 없는데 그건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은사가 다 있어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 서로를 위해서 쓰라 그 말입니다. 건축 현장에 가면 분야가 다 달라요. 은사가 각양각색인 것처럼 어떤 분은 목수가 있고, 어떤 분은 전문 용어 좀 나옵니다. 미장이 있고, 어떤 분은 전기기술자가 있고, 어떤 분은 배관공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 조적도 있어요. 조적. 조적이 뭘까요? 벽돌 이렇게 쌓는 기술이에요. 근데 심지어는 곰빵도 있어요. 곰빵은 뭘까요? 그 벽돌을 등짐으로 날라다 주는 사람이에요. 곰빵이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묵상을 해봤어요. 왜 곰빵이 뭐지? 일본말 같은데, 이 벽돌을 빨리 안 날라다 주면은 이 벽돌 쌓는 분이 막 뭐라고 하거든요. 빨리 갖고 오라고. 그래서 일 빨리 끝내고 퇴근해야 되니까. 그래서 빨리 가서 곰방 갖고 와. 그래서 곰빵. 근거는 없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근데 여튼지간에 그래서 건물이 세워져 가는 거예요. 자기의 말하자면 은사를 가지고 자기의 포지션에서 자기의 일을 감당해서 건물이 하나가 지어져 가는데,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우리는 구멍난 인생들이거든요. 거기다가 소금 뿌리지 말고 상처 주지 말고 그 구멍난 부위를 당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로 섬겨서 그걸 메꿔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의 상처와 아픔을 싸매주고 메꿔줌으로써 여러분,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를 향해서. 그래서 여러분, 세 겹줄은 강합니다. 겹겹이라서 강하다는 말도 뜻도 있지만 각자의 은사와 또 각자의 장점을 가지고 여러분 서로를 섬길 때 여기에 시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1 더하기 1은 몇이에요? 다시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시너지는 1 더하기 1은 100이고 1000이고 만입니다. 왜? 우리의 그런 섬김 위에 성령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100, 1000만이 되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우리가 이렇게 섬길 때 어려움이 왜 없겠느냐? 있습니다. 시범목장 지금 두 번째 모이고 있는데 우리 모여서 식사를 같이 준비해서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메뉴는 그냥 평범한 거예요. 우리 가정식으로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것들 준비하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메뉴가 비빔밥이었어요. 비빔밥. 그래서 우리 봄철이라 나물이 다양하고 풍성하니까 이제 장을 봐서 이렇게 항상 나물을 차려놓고 식사를 하는데, 이제 그날 식사하는 인원을 계산해서 음식을 준비하지 않습니까? 근데 경우에 따라서 못 오는 경우가 생겨요. 뭐 다른 급한 일이나 바쁜 일이 생기면 못 오는데 지난주에 두 분이 참석을 못 하셨고 또 오신 분들 중에서 좀 작게 잡수시면은 이 음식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3일 동안 비빔밥만 먹었어요, 지금. 오늘 저녁에 가면 또 먹어야 돼, 이제.
그리고 뭐 저녁에 부쳐 먹는다나 뭐. 여러분, 이게 섬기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어려움이 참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그것을 기쁘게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섬김엔 반드시 열매가 있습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가 있어요. 심은 것은 반드시 열매 거두게 되어 있어요. 복된 인생, 말씀대로 각자 자기 은사를 가지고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는 삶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마지막으로 11절 앞부분만 읽겠습니다. 만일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거기까지. 자요. 누가 하는 것처럼 말을 할 때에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봉사하고 섬길 때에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섬기는 것처럼. 그 말은 이 일을 누가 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누구에게 부탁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하라. 섬길 때 하나님이 힘 주신 것처럼 하라. 하나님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무슨 말씀하셨을까요? 복을 주셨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죠. 축복의 말씀을 해주셨죠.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에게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복을 주셨고 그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하셨죠. 오늘 우리 속에도 흐르고 있죠. 그것을 누구에게? 따라합시다. 나에게. 손을 이렇게 하고 나에게. 나에게 부탁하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복을 비는 것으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복을 비시길 바랍니다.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자녀들 위해서 여러분 복을 비시고, 남편 위해서, 아내 위해서 복을 비시고, 서로를 위해서 교회 안에서 성도 교육 안에 복을 비시길 바랍니다. 받을만 하지 못하면 축복하세요. 그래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고쳐 쓰실 것입니다. 받을만 하면 그래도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이 복 위에 복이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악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합당하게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복을 비세요. 복을 비세요. 어제 우리 새가족 환영회 했는데 참 <clears throat> 감사했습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함께 섬기고 또 우리 섬기러 오신 분들이 더 많아서 감사했어요. 얼마나 잘 섬겨주시고 은혜도 있고 감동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새가족은 일어나서 간증하면서 눈물도 훔치고 참 감사한 시간이었는데, 그러나 한편에 제가 약간 마음에 아쉬움이 있었어요. 저랑 집사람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제 집사람이 꼭 청년 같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오신 새 가족이. 그런데 제가 없을 때 그런 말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옆에 있는데 저는 딱 빼고 제 아내만 청년 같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 뭐 나는 흰머리도 많고 딱 아저씨지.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 저는 실력이 있잖아요. 무슨 실력? 축복할 수 있는 실력. 아멘? 여러분 모두는 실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축복할 수 있는 권세와 실력이 있어요. 여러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새 가족들 앞에 말씀 잠깐 5분 설교하는데 그랬어요. 여러분 성도교회 만난 것을 축복 그리고 축하합니다. 왜? 성도교회 만나서 여러분 대박난 줄로 믿으세요. 우리 교회는 축복을 비는 공동체예요. 여러분 강아지도 사랑해줘 보세요. 행복해해요. 자녀들 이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 축복으로 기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축복하고 잠들기 전에 축복하고 눈에 띄면 축복하고 마음으로 축복하고 복을 받고 자란 아이들은 축복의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교회는 축복이 차고 넘치는 교회니까 여기에 오면 여러분 복을 받아요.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거예요. 여러분 말로 축복하고 마음으로 축복하나 그러나 더 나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누가 봉사했습니까? 여기 봉사는 섬겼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말로써 축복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셔서 섬김으로 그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하려는 거예요. 말로도 축복하지만 뚜벅뚜벅 낮은 곳으로 걸어 내려가서 거기서 서로를 위하여 섬길 때 그 축복의 말씀이 성취되니까 여러분 여기서 능력이 경험되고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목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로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섬김으로 복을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목장, 아름다운 부서, 아름다운 교제가 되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그때 누가 공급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왜요? 여러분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섬기려고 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힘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왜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여러분과 성령과 동역하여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부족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채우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길이 막혀 있습니까? 하나님이 길을 뚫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혜가 부족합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충만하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도 복이 되고 심령도 복을 받는 그들도 섬김을 받는 그들도 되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말세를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죽어 세상 떠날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실은. 그러나 그 영혼의 천국에 가면, 영원한 천국에 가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이 말씀대로 이게 천국의 삶이며 천국의 성공 방식이기 때문에 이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종말의 때 정신을 차리고 서로라고 하는 그 가치가 말씀 속에 여러분의 삶에 참된 가치로 성취되어 승리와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